저는 코로나가 끝난 줄 알았거든요. 그런데 병원에서 코로나 후유증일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처음에는 그냥 감기인 줄 알았어요. 제가 당뇨약을 먹고 있긴 한데 건강한 편이에요. 그런데 코로나 걸리고 좀 힘들었어요. 기침도 오래가고 금방 피곤해지고 아우 자꾸 깜빡깜빡하는 증상도 생기더라고요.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했는데 병원에서 코로나 후유증일 수 있다고 하셨어요. 올 가을에는 코로나를 더욱 조심하려고요. 고위험군에게는 코로나가 단순한 감기가 아닐 수 있다는 걸 이번에 정말 깨달았어요. 건강은 있을 때 지키는 거니까요. 코로나십구가 내 일상을 멈추지 않도록 지금 전문의와 상의하세요.